분할 화면으로 열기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카메라를 선택하게 되죠. 그러면은 갤러리가 있고요. 지금 카메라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갤러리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사진도 바로 촬영하면서 갤러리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화면을 두 개로 분할해서 볼 수 있는 화면 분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준비되어 있는 폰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입니다. 폰에 따라서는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통 때는 한 화면으로 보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한 화면에 두 개의 화면을 보는 것이 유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카카오톡을 한다거나 사진을 찍으면서 갤러리로 사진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네이버나 다음을 보면서 라디오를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달력을 보면서 일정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두 개를 분할하려면 최근에 버튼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데요. 내가 카카오톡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시청하게 되면은 최근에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최근에 사용한 앱들이 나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제일 위에 보면은 유튜브 앱이 보입니다. 여기를 가볍게 터치하게 되면은 네 가지의 목록이 있습니다. 앱 정보는 관련된 앱 정보를 보는 거고요. 분할 화면 열기는 오늘 할 건데요. 터치하게 되면은 화면이 분할되면서 처음에 선택한 게 위에 가 있고 다음에 내가 선택할 앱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시에 볼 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을 하신다 그러면 카카오톡을 터치하게 되면은 밑에 카카오톡이 바로 열립니다. 네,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점 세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가볍게 터치하게 되면은 자, 위아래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위아래 화살표는 서로의 위치를 바꿔주는 겁니다. 터치한 다음에 누르게 되면 자, 카카오톡이 위로 가 있고 유튜브가 내려갔죠. 다시 한번 이렇게 위아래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점 세 개를 터치한 다음에 위아래를 움직이면은 화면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작게, 카톡을 크게, 유튜브를 크게, 카톡을 작게 이런 식으로 화면을 조절할 수 있고 이것을 끝까지 내리게 되면은 내가 선택한 한 화면만 전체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터치해 보면요. 옆에 별 표시가 있습니다. 이거를 가볍게 터치해 보면은 네, 앱 페어 추가 위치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쌍이 된 화면을 자주 본다고 했을 때에는 홈 화면이나 앱 엣지 패널로 저장을 해서 빠르게 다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홈 화면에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은요. 자, 추가됐다고 나오죠. 자, 홈 화면을 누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홈 화면에서 살짝 옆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페어를 통해 만들어 놓은 분할 화면이 있습니다. 이것을 터치하면은 바로 분할 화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죠. 터치하고요. 다시 한번 별을 터치하면은, 자, 이건 홈 화면에 놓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앱 엣지 패널인데요. 이것을 터치하게 되면은 옆에 잘 보시게 되면은 엣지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살짝이 서랍을 열어보면은 요 제일 끝에 여기에 지금 만들어 놓은 분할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터치해서 바로 분할 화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엣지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요, 설정을 통해서 엣지 화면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자, 설정을 누르시고 쭉 내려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엣지 패널에 지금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이랬을 경우에는 엣지 패널로 분할 화면을 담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종에 따라서 엣지 패널이 안 되는 폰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분할 화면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주 사용하는 조합을 엣지 패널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다른 걸 간단히 살펴보면 사진을 많이 촬영하면서 갤러리를 동시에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자, 카메라 활성화시키시고 갤러리도 한번 활성화시킨 다음에 최근의 버튼을 터치합니다. 지금 갤러리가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를 터치하시고 분할 화면으로 열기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카메라를 선택하게 되죠. 그러면은 갤러리가 있고요. 지금 카메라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갤러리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사진도 바로 촬영하면서 갤러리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치도 아까 같이 이렇게 변경을 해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많이 볼 화면을 잡고 길게 올리시게 되면은 한 화면으로 변경이 됩니다. 취소 버튼 눌러서 나가도 되고요. 네, 또는 웹서핑을 하면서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싶으시면은요, 앱을 활성화시키시고 또한 좋아하는 음악 앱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최근의 버튼을 터치하시고 제일 위에 있는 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분할 화면으로 열기를 터치하게 되면 기본 위에 씨비에스가 일단 선택이 됐고요. 다음으로 원하는 앱을 연 다음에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웹서핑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조합을 자주 이용한다면 가운데 점 세 개 누르시고 별표 누르시고 홈 화면에 추가하시게 되면 이것도 이런 식으로 홈 화면에 추가되어 있어서 필요할 때 언제든지 터치 한 번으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 분할을 할 수 있는데요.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사용하는 앱에서 바로 화면 분할로 넘어가는 방법인데요. 네, 지금까지 한 것은 내가 사용한 앱을 터치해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리고 최근 앱 버튼을 터치하고 위에 앱을 통해서 화면 분할을 하는데요. 이것을 좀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설정을 터치하시고 쭉 내려보시게 되면 유용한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게 되면 멀티 윈도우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은 자, 밀어서 분할 화면으로 변경하기. 자, 이 얘기 뭐냐면 손가락 두 개를 올렸을 때 분할 화면으로 바로 바뀐다는 얘기고요. 자, 이거는 팝업 화면으로 변경하기. 자, 요거는요, 끝에 화면을 이렇게 내렸을 때 바로 화면이 팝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분할 화면에서 전체 화면으로 보기. 지금 분할하게 되면 밑에 내비게이션 바하고 위에 상태 표시줄이 보이는데요. 이게 화면을 좀 가리는 편이거든요. 위아래에 있는 이 화면을 없애고 전체를 보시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활성화시키면 되겠습니다. 전체 다 활성화시킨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다른 화면을 보고 싶다. 그럴 때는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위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은 바로 분할 화면을 할 수 있는 창이 열리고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쉽고 빠르게 갈 수가 있죠. 보던 화면에서 손가락 두 개만 위로 올리게 되면 분할 화면으로 변경할 수 있는 거고요. 네, 현재 전체 화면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밑에 내비게이션 바라든지 상태 표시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선택, 요거를 비활성화하게 되면은 자, 분할 화면에서 요 창들이 보이죠? 요게 전체 화면을 원하시게 되면 이 분할 화면에서 전체 화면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홈 버튼 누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만약에 보고 계시다면 화면을 측면에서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밀게 되면은 화면 분할이 가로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밀어서 팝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이 열린 상태에서 오른쪽 끝을 살짝 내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팝업 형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나갈 때에는 가운데 가로선을 터치한 다음에 X표를 눌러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간혹 사용하다가 팝업이 돼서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 유용한 기능에 멀티 윈도우에서 밀어서 팝업 화면 변경 여기를 터치해서 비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실 분들은 활성화 시키시고요. 한 번 더 눌러보면은 자, 상단 모서리 영역이라고 해서 잘 보시게 되면 모서리가 커지죠. 이렇게 크게 조금만 움직여도 팝업으로 변경이 되는 건데요. 이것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팝업 창이 싫으신 분들은 사용 중을 터치해서 비활성화하시게 되면은 팝업으로 변경되지 않습니다. 홈 버튼 누르고 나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화면을 분할해서 동시에 두 개를 볼 수 있는 화면 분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최근에 버튼 눌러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앱을 터치해서 화면 분할을 열면은 네, 바로 분할이 되면 내가 사용할 앱을 밑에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바로 분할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또는 내가 보고 있는 앱에서 손가락 두 개를 올려서 바로 화면 분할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설정의 유용한 기능 멀티 윈도우에 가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